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바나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바나나에는 다양한 영양소가 함유되어 있어 여러가지 건강상의 이점을 제공합니다. 오늘은 세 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바나나의 효능 무엇이 있는지, 바나나 껍질의 효능은 무엇이 있는지, 공복에 바나나를 섭취하는 것이 좋은지, 아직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을 안 하셨다면 꼭 부탁드립니다. 바나나의 효능입니다. 첫 번째는 기분 전환 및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을 줍니다. 바나나에 포함된 트립토판은 세로토닌 생성을 촉진하여 기분을 좋게 하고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두 번째는 혈압을 조절에 효과적입니다. 바나나의 풍부한 칼륨은 나트륨 배출을 돕고 혈관을 이완시켜 고혈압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세 번째는 변비 예방에 좋습니다. 바나나의 식이섬유는 장운동을 촉진하여 변비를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네 번째는 면역력 증진에 효과적입니다. 바나나가 더 익을수록 항산화 성분이 증가하여 면역력을 향상시키고 항암 효과를 갖습니다. 다섯 번째는 포만감 제공합니다. 바나나의 저항성 전분과 식이섬유는 포만감을 주어 체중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바나나의 숙성 정도에 따라 건강상의 이점이 달라집니다. 덜 익은 녹색 바나나는 저항성 전분이 많아 혈당 상승을 완화하고 다이어트에 도움을 줍니다. 익은 노란색 바나나는 식이섬유가 풍부해 변비 예방과 에너지원으로 활용됩니다. 바나나는 일반적으로 건강에 좋은 영양분을 많이 함유하고 있지만 개인의 건강 상태나 특정 질환에 따라 바나나 섭취가 제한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당뇨병 환자입니다. 바나나에 함유된 천연 과당이 혈당 수치를 높일 수 있으므로 당뇨병 환자는 바나나 섭취량을 제한해야 합니다. 당뇨병 환자는 혈당 관리를 위해 의사나 영양사와 상담하고 적절한 식이요법을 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신장병 환자입니다. 바나나의 풍부한 칼륨이 신장 기능 저하 시 체내에 축적될 수 있어 신장병 환자에게는 바나나가 적합하지 않습니다. 신장병 환자는 의사의 지시에 따라 적절한 식이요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는 바나나 알레르기 환자입니다. 바나나 단백질에 알레르기 반응이 있는 사람은 바나나를 섭취하면 안 됩니다. 네 번째는 위장 질환자입니다. 바나나의 식이섬유가 위장 운동을 자극하여 위염, 궤양 등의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위장 질환을 가진 사람은 바나나 섭취를 제한하거나 주의해야 합니다. 따라서 건강한 사람에게는 바나나가 좋지만 당뇨병, 신장병, 알레르기, 위장 질환 등을 가진 사람에게는 바나나 섭취를 제한하거나 주의해야 합니다. 바나나 껍질에는 다양한 영양분과 유익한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여러 가지 효능이 있습니다. 첫째는 눈 건강 증진에 효과적입니다. 비타민 O와 루테인이 풍부하여 백내장과 황반 변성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두 번째는 기분 전환에 도움이 됩니다.
트립토판이 많아 행복 호르몬 세로토닌 생성을 촉진하여 기분 향상에 도움을 줍니다. 세 번째는 심혈관 건강에 좋습니다. 칼륨이 풍부하여 혈압 조절과 심장 건강에 좋습니다. 네 번째는 항산화 작용입니다. 폴리페놀, 카로티노이드 등 항산화 물질이 많아 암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다섯 번째는 체중 조절입니다. 식이섬유가 많아 포만감을 주고 콜레스테롤 저하 효과가 있어 체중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 여섯 번째는 숙면에 도움을 줍니다. 트립토판이 수면을 유도하는 효과가 있어 숙면에 도움을 줍니다. 일곱 번째는 적혈구 보호에 도움이 됩니다. 활성산소로부터 적혈구 파괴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따라서 바나나 껍질은 버리지 말고 깨끗이 씻어 섭취하거나 가공하여 다양한 건강상의 이점을 얻을 수 있습니다. 바나나 껍질을 먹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는 바나나 껍질 차로 마시기입니다. 깨끗이 씻은 바나나 껍질 삼십 그램 정도를 한 컵의 물에 넣고 끓여 차로 마십니다. 이는 불면증 개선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바나나 껍질을 말린 후 가루로 만들어 요리에 첨가하거나 차로 우려 마실 수 있습니다. 바나나 껍질은 버리지 말고 위와 같은 방법으로 섭취하면 항산화, 항비만, 숙면 등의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방법을 통해 바나나 껍질의 영양을 최대한 활용하여 건강을 챙기세요. 바나나 껍질을 먹는 적정 빈도에 대해서는 명확한 기준이 없지만 전문가들은 과도한 섭취를 경계합니다. 일일 한 개 이하로 제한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바나나 껍질에는 섬유질이 많아 과다 섭취 시 소화장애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다음은 공복에 바나나를 섭취하는 것에 대한 상반된 의견이 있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공복에 바나나를 먹으면 마그네슘 함량이 높아져 혈관 내 마그네슘 수치가 증가하여 칼륨과의 균형이 깨져 심혈관 계통에 부담을 줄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특히 콩팥 질환자나 저혈압 환자에게는 바나나를 공복에 섭취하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다고 합니다. 다른 전문가들은 공복에 바나나를 먹는 것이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주장합니다. 오히려 바나나는 포만감을 주고 규칙적인 식사를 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설명합니다. 예전에는 공복에 바나나를 추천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최근 연구 결과를 고려하면 공복에 바나나를 섭취하는 것은 심혈관에 부담을 줄 수 있는 위험이 있습니다. 바나나에 함유된 칼륨이 과도하게 섭취되면 혈중 칼륨 농도가 높아져 마그네슘과의 균형이 깨질 수 있습니다. 이는 심혈관계에 부담을 줄 수 있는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으므로 심장질환자나 저혈압 환자는 특히 주의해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공복에 바나나를 섭취하는 것은 심혈관에 악영향을 줄 수 있으므로 다른 음식과 함께 섭취하거나 식사 후에 먹는 것이 더 안전할 것으로 보입니다. 개인의 건강 상태와 체질에 맞게 신중하게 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상은 건강티비 건생이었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항상 건강하세요. 들어가세요.